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디케이입니다. 어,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어, 요것도 구독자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긴 한데, 항로를 어떻게 짜는지, 과연 그 항로가 맞는 항로인지, 또 나아가서는 어떤 사이트를 이용해야 되는지에 대한 어, 영상이 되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전에도 추천드린 영상, 추천드린 영상이 아니라 영상에서 추천드린 사이트는 심브리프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좀 유아이가 직관적이지 않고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 사이트가 가장 비행하는 데 필요한 정보를 다 어, 저희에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이 사이트를 추천을 드립니다. 우선은 사이트 가입하는 법부터 좀 살펴볼게요. 어, 첫 번째는 desired username은 쓰고 싶은 username입니다. 제가 한번 테스트로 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 뭐 이메일로 한번 테스트를 할게요. 그리고 뭐 비밀번호는 임의로 제가 특수문자를 넣어야 되나, 넣거나 뭐 대문자를 넣어야 되는 것 같진 않아요. 아, 패스워드, username 그냥 여기까지만 하고, 여기다 이메일이죠. 예. 네, 이거 하고 fly hiking. 그리고 여기 체크 체크 체크를 하고 I'm not a robot을 체크하고 register를 누르면 어, 저장을 일단 해놓고 여기 보면은 이메일을 체크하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본인의 이메일로 가셔서 뭐 시간이 짧게는 뭐 몇 분에서 뭐 한 오 분 십 분까지도 걸릴 수 있겠죠. 제가 지금 이메일을 확인해 보니까 아, 예, 이메일이 왔습니다. 여기서 어, 가운데 쪽에 예, 여기 보시면 이런 이메일이 왔죠. 요거를 클릭을 하니까 activate가 된 것 같아요. Your account has been activated. 이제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뭐 비밀번호 저장을 해놨기 때문에. 자, 로그인이 됐죠. 자, 이 상태입니다. 지금은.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느냐, 여기 Create New Flight를 클릭하고, 자, 여기서 어, 가장 좀 정확해야 되는 정보는 총 세 개입니다. Depart, Arrive, 그리고 기체. 뭐 airline은 뭐 아무거나 이렇게 써도 돼요, 사실은. 근데 어, 제가 만약에 오늘 대한항공 기종을 운항한다 했을 때 airline 대한항공의 약어는 케이에이엘 칼이고, flight number는 뭐 저는 보통 비행할 때 날짜를 쓰기 때문에 이거는 뭐 임의로 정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낮에 이제 막 비행을 했던 루트대로 한번 해보자면 김포에서 제주. 예. 그리고 이런 코드는 어디서 확인이 가능하냐면 어쩔 수 없이 검색을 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주하고 아이씨에이오 치면 뭐 이렇게 위키백과 같은 게 나오죠. 눌러보면 공항 코드, 잠시만요. 나라별 중앙, 예, 공항 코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김포는 알케이에스에스, 김해는 알케이피케이, 인천은 알케이에스아이, 제주는 알케이피씨, 대구는 알케이티엔, 청주는 알케이티유, 울산은 알케이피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도 제가 어, 영상 하단에 요거를 링크로 달아드릴 테니까 가서 확인해 보시고 조금 하, 비행을 하시다 보면은 금방 외우게 됩니다. 어느 정도는. 다시 돌아가서 심브리프로 어, 일단 airline 넣고 flight number 넣고 시작공항, 출발공항. 이 alternate는 만약에 김포에서 출발해서 제주로 가다가 문제가 생겼을 시에 회항할 공항을 선택을 하는 건데 뭐 크게 계획 짜는 데 있어서 중요하진 않습니다. 일단 입문자분들한테 맞춰보자면 예, 이거는 그냥 그대로 놔두시면 되고요. 이제 aircraft type은 자신이 운항할 기종, 그거에 따라서 연료값이나 뭐 상승할 수 있는 어떤 최대 고도나 이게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플라이트 시뮬레이터에 있는 거는 이거죠. 사실 에이삼이공 요거를 누르고, 그리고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 유닛, 현재 플라이트 시뮬레이터는 킬로그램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예, 파운드랑 뭐였죠? 여튼 예, 이 엘비에스, 엘비에스로 하시고 음, 가입을 하시고 만약에 AirLoc을 구독을 안 하셨다면 아마 이렇게 나올 거예요. 천구백삼 outdated. 근데 이거는 또 Navigraph라는 거를 유료로 결제해야만 최신 데이터가 되는데, 제가 지금 밑에 루트를 보니까 굳이 최신으로 안 해도 이게 십구 년 삼월까지 유효했던 데이터인데 그 정도만 돼도 루트가 틀리진 않습니다. 네, 정말 나중에 뭐 바심을 해서 정말 최신의 데이터가 필요하다고 하시면 그때 이제 Navigraph를 구독을 하시길 바라고요. 이게 뭐냐면 한마디로 내비게이션 데이터입니다. 우리 자동차도 그 내비게이션을 주기적으로 업데이트를 해줘야 되잖아요. 비행기 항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달에 한 번씩 업데이트를 해줘야 되고, 실제 비행기에서는 뭐 디스켓 같은 건지 뭐 유에스비인지로 업데이트를 한다 그러는데, 여튼 우리도 시뮬레이션을 하는 우리도 요거는 한 달에 한 번씩 업데이트를 해줘야 업데이트된 항로대로 비행을 할 수 있는데, 천구백삼이면 아주 많이 다르진 않을 거예요, 현재랑은. 그래서 예, 요 루트가 오늘의 비행 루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게 끝이 아니라 여기서 맨 위에 Generate 오에프피를 누릅니다. 오에프피가 뭐냐면 Operation Flight Plan이에요. 이게 실제 항공기를 운항하시는 분들도 비행 시에 요러한 종이를 받습니다. 메모장으로, 메모장으로 만든 것 같은 종이를 받는데, 그냥 이렇게 보면 되게 뭔가 정보가 많아가지고 내가 뭘 참고해야 될지 모르지만, 여기 보면 또 그런 툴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페이퍼 프리뷰가 있는데 이걸 눌러보면 이제 이게 뭔지 알려줍니다. Flight date 갖다 대면 이제 영어 공부는 조금 하셔야겠죠. 근데 이거는 나중에 보시고 제가 간략하게 설명드릴 거는 일단은 크게는 요 부분, 그러니까 여기 씨아이가 어, 저번에 에어버스 엠씨디유 강좌 말씀드렸을 때 한번 언급한 cost index입니다. 즉 cost index는 과연 어느 정도의 연비나 어떤 효율성을 가지고 이번 비행을 운항할 건지인데 이건 항공사에서 정해주는 수치입니다. 씨아이는. 저는 그래서 비행할 때 그냥 이 심브리프에서 주는 대로 입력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의 cost index가 여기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여기는 뭐 약 조금 줄여 있어서 해, 뭐 헷갈리실 텐데 ground distance고 air distance 거리를 나타내는 거고, 여기는 일단 넘어가고 중요한 건 이겁니다. Planned fuel. 그래서 우리가 비행 시작하기 전에 world map에서 비행기를 선택하고 그에 따른 어떤 연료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이 숫자에 맞춰서 연료를 맞추시면 됩니다. 대충 반올림해서 반올림하던 그냥 뭐 뒷자리를 무시하시던 약간은 여유 있게 담으시는 게 좋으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만 오천백오십사죠. 이거는 저 같은 경우는 만 오천이백 뭐 이런 식으로 예, 기름을 넣고요. 그 다음에 또 참고하실 게 우리 플라이트 시뮬레이터에도 어떤 payload가 있죠. 다른 기름 외에 어떤 무게, 그거는 여기 payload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랑 기름을 더한 거를 저희가 그 world map에서 넣을 수가 있겠죠. 예. 그리고 이 밑에는 그러니까 여기 자세하게는 안 들어갈 건데 이 기-, 연료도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실제 비행에 필요한 연료, 그리고 이 두 개가 여유 연료, 그리고 이게 잔여 연료, 예상되는 잔여 연료. 그래서 이걸 다 더한 게 이 block fuel입니다. 전체 연료. 그러니까 비행기는 뭐 위급 상황에도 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딱 비행 갈 수 있는 거리만을 연료를 가져가진 않아요. 충분히 회항할 수 있을 정도, 또 holding이라 그래서 트래픽이 많을 경우 혹은 앞에서 무슨 일이 일어난 경우 공항 주변에서 계속 뺑글 돌아야 되는데 그때 쓸 연료, 그 예비 연료 이렇게까지 하기 때문에 예, 여기서 보면 최소한 가져가야 될 게 이거고, taxiing하는 것까지 다 하면은 이, 요 정도다라고 이제 나와 있는 거죠. Takeoff fuel, 이륙하는데 최소 있어야 되는 연료, taxiing하는데 드는 연료. 그래서 이 연료값이 이번 비행에 필요한 연료값이 되겠습니다. 이 단위를 헷갈리시면 안 돼요. 예, 파운드로, 파운드랑 하나가 더 있었는데 지금 까먹었는데 여튼 킬로그램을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파운드 엘비에스로 되어 있는 걸로 연료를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입문자분들이 헷갈리시니까 많이 담진 않을 텐데 이제 요 밑에 보면 이제 저희의 루트가 나와 있죠. 알케이에스에스 김포에서 시작해서 십사 번 left를 이륙해서 불티원 마이크라는 시드 절차를 통해서 불티로 가고 양키 칠일일, 와이 칠일일이라는 와이 칠일일? 왜 합쳐서 말했죠? 와이 칠일일이라는 airways를 통해서 도톨로 가고 도톨 to 파파라는 스타, 즉 도착 절차를 통해서 제주도 칠 번 활주로로 가라, 이런 뜻입니다. 실제 항공기들도 이런 경로를 가지고 비행을 하게 되고요. 이 밑에는 넘어가고, 예, 이건 시간, 예상된 시간인데 이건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참고할 거는 되게 뭔가 복잡해 보이죠? 근데 여기서 제가 하나 알아주셨으면 하는 거는 지금 에이삼이공이나 칠팔칠이나 칠사팔의 경우 상, 그러니까 순항고도까지 도달하는 시점과 적절한 하강 시점이 정확히 표현되지가 않습니다. 뭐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그래서 우선은 어, 우리는 어떤 걸 보냐면 어, 여기서 티오씨, Top of Climb이라고 하는 데가 순항고도에 도달할 즈음한 시점을 말해줍니다. 결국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는 거는 달서에서 도톨 전에 도착하고 도톨을 지나고 그 다음 티오디, Top of Descent는 이제 하강을 시작하는 시점. 예, 여기쯤에서 우리가 내려가서 예, 추자라는 포인트 전에는 하강을 시-, 하고 있겠구나라고 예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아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심브리프는 보통 순항 고도를 좀 높게 줍니다. 예, 지금 보면 김포 제주가 한 시간 반 정도 거리인데 삼만 육천을 줬어요. 제가 봤을 때 삼만 육천은 진짜 올라갔다가 바로 내려와야 되기 때문에 지금 보면은 예전에도 말했지만 동홀서짝 룰이 있죠. 목적지가 출발공항보다 도쪽에, 동쪽에 있으면 동홀, 홀수고도, 목적지보다 도착지가 서쪽에 있으면 짝수고도. 그래서 지금 보면 김포 기준으로 제주도가 서쪽에 있기 때문에 짝수고도로 가고 있죠. 삼만 육천으로. 이게 삼백육십이 삼만 육천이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조정해서 제가 봤을 때는 제가 선택할 고도 같은 경우는 한 이만 이천 내지는 이만 사천 혹은 이만 육천 정도로 선택적으로 그건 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심브리프는 현재 실시간 기상 조건을 토대로 이착륙 활주로를 결정하기 때문에 어, 심브리프 데이터를 이용하실 때는 어, 플라이트 시뮬레이터 하실 때 live weather로 쓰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여기 오에프피에서 현재로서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은 요 정도만 정리하자면 cost index 값, 우리가 필요한 총 연료, 단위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Payload, 예, 다른 뭐 기름 외에 어떤 사람이나 짐 때문에 발생되는 무게, 예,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어디가 어디쯤에서 순항고도에 도달하고 어디쯤에서 하강을 하는지 정도를 여기서 확인하고, 제일 중요하게도 우리의 루트, 예, 우리의 루트 요거를 생각합니다. 여기랑 헷갈리시지 말아야 되는 게, 이거는 지금 보시면은 그 아까 우리가 뭐 회항할 때 가야 되는 공항이라고 말씀드린, 예, 그쪽 공항에 대한 정보이기 때문에 이쪽을 보셔야 됩니다. 이쪽 Departure 에이티씨 Clearance 위에 있는 요거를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심브리프가 조금 어려워 보여도 정말 많은 flight simmer들이 이용하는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가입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뭐 연락처 적거나 이런 것도 아니니까 제가 보여드린 절차대로 그대로만 하시면 충분히 어렵지 않게 루트를 어, 확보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구독자분께서 요청을 주셨는데 어, 칠사팔 풀심에서 칠사팔에 한번 이 루트를 똑같이, 제가 이 창을 닫지 않고 이 루트를 똑같이 넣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요. 혹시 심브리프 사용하면서 궁금하신 사항은 예, 댓글로 혹은 저희 카페에다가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어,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